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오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말씀으로 지지받는 안식일 진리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삼백칠십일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맘을 그의 피에 적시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은 끊임없이 조심하고 살펴야 하는 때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깨어서 안식일 문제에 관하여 빛을 제시하며 위대한 일을 수행해야 하는 때이다. 그들은 세상 사람들을 일깨우고 머지않아 그리스도께서 큰 능력과 영광 가운데 재림하실 것이라고 경고해야 한다. 이 시대의 주님의 종들은 쇠하지 않는 열성으로 세상 곳곳에 셋째 천사의 메시지를 전해야 한다. 이 메시지가 널리 전파되고 있지만 여전히 만족할 수 없다. 여호와의 율법은 영원하다는 진리를 수천 명도 더 되는 사람에게 서둘러 전해야 한다. 우리의 교육기관, 출판사, 요양원, 어디서든 이 기별을 선포해야 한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에 있든지 깨어 정신을 차리고 첫째, 둘째, 셋째 천사의 기별에 묘사된 크고 위대한 사업에 협력해야 한다. 세상 거민을 향한 이 마지막 경고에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거룩한 율법에 부여하신 중요성을 확인해야 한다. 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증거들을 모으고 주님의 말씀을 교인들에게 읽어주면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는 분명한 길에서 벗어나는 자는 모두 정죄받을 것이라고 알려주십시오. 온 세대에 걸쳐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의 충성심을 시험하는 척도였다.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라고 주님은 선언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할 때는 논쟁의 여지가 없다. 일곱째 날을 지키라는 주님의 말씀이 주어졌다. 사람들에게 인간의 말이 아니라 이 말씀을 전해야 한다. 이렇게 하여 우리는 그것을 거절하는 이들에게 책임의 짐을 지울 수 있고 반대자들의 주장은 명시된 말씀에 대한 거역이 된다. 우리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전할 때 반기를 드는 사람은 일꾼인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다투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안식일을 분명히 증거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안식일의 참된 의미와 중요성을 분명히 깨닫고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남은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이 안식일에서 옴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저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안식일을 수호하는 남은 무리로서의 사명을 끝까지 지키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아침 기도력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가장 확실하게 증거하는 안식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안식일 진리를 저희가 잘 지킬 뿐 아니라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당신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만에서 선교하는 조성규 최지혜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루교회 청년들이 주님의 복음 가운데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주님의 좋은 일꾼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